하나님의 재정 축복, 그 놀라운 징조와 5가지 성경이 말하는 부의 비밀, 서론 축복의 때보다 중요한 축복의 그릇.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에게 재정적 축복은 뜨거운 기도 제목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병든 자가 치유받기를 기도하듯 가난한 자가 부요해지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축복을 결과의 관점에서만 바라보는 우를 범합니다. 마치 복권 당첨처럼 어느 날 갑자기 내 삶에 쏟아지는 극적인 사건으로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축복, 특히 재정적 축복은 과정의 산물이며 그 축복을 담을 그릇이 준비되었을 때 비로소 임하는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를 주시기 전에 그 부를 능히 다스리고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음과 성품을 먼저 요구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통장 잔고보다 우리의 영적 성숙에 더 큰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정적 광야에 단비를 내리시기 전 우리의 삶과 심령에는 어떤 변화들이 먼저 나타날까요? 이것은 단순한 운이나 징크스가 아닙니다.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명백한 영적 원리이며 축복의 문턱에 서 있는 성도에게 나타나는 5가지 거룩한 징조입니다. 이 징조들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고 있다면 지금이야말로 영적인 눈을 떠 하나님의 때를 준비해야 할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징조, 작은 것에 충성하는 청지기의 마음이 생겨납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누가복음 16장 10절에서 11절 말씀. 하나님의 재정 원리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첫 번째 법칙은 바로 청지기 사상 stewardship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이며 우리는 잠시 그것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이라는 믿음입니다. 재정적 축복이 임하기 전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징조는 바로 이 청지기의 마음이 내 안에 깊이 뿌리 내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신이 가진 것이 너무 적다고 불평합니다. 월급이 이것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충성을 합니까? 더 큰 돈이 생기면 그때 가서 잘 관리하고 헌금도 하고 구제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재정 원리를 정면으로 거스르는 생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를 통해 이 원리를 명확히 보여주셨습니다. 주인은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이 그것을 가지고 이윤을 남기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라며 칭찬하고 더 큰 것을 맡겼습니다. 반면 한 달란트 받았다고 불평하며 그것을 땅에 묻어둔 종에게는 있는 것마저 빼앗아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현재 가진 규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태도를 보십니다. 지금 내 손에 쥐어진 월급, 작은 용돈, 혹은 시간과 재능까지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그것을 최선을 다해 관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것은 너무 작아서 내 마음대로 써도 괜찮다고 생각하며 낭비하고 있습니까? 야, 어느 청년의 간증. 제가 아는 한 청년은 월급 200만 원을 받는 사회초년생이었습니다. 그는 월급을 받으면 가장 먼저 십일조를 떼고 부모님 용돈과 월세를 제외한 뒤 남은 돈을 목적에 따라 여러 개의 봉투에 나누어 담았습니다. 교통비, 식비, 저축, 비상금, 그리고 아주 적은 액수였지만 나눔을 위한 봉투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는 신용카드 대신 체크카드만 사용했고 매일 밤 가계부를 쓰며 자신의 씀씀이를 하나님께 보고하듯 점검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그를 보며 그렇게 팍팍하게 살아서 뭐하냐고 비웃었지만 그는 이 돈은 내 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훈련 도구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작은 재정 앞에서 한결같이 충성스러운 청지기였습니다. 몇 년 뒤 그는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고 회사는 그에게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스카우트 제안과 함께 높은 연봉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큰 재정을 맡기시기 전에 작은 돈 앞에서 충성을 다하는지 수년간 지켜보며 훈련시키셨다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가진 지극히 작은 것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지켜보고 계십니다. 큰 재정적 축복을 구하기 전에 먼저 지금 나에게 맡겨진 작은 것들 앞에서 신실한 청지기가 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늘의 창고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자기 점검 질문 1. 나는 나의 수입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고 있는가? 2. 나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재정을 계획적으로 성실하게 관리하고 있는가? 가계부 작성 등. 3. 나는 나중에 더 많이 생기면이라는 핑계로 현재의 재정적 충성을 미루고 있지는 않은가? 두 번째, 징조 의무를 넘어 기쁨으로 나누는 마음이 깊어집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누가복음 6장 38절. 두 번째 징조는 주는 마음, 즉 나누는 기쁨이 내 안에 차오르는 것입니다. 세상의 경제학은 쌓고 움켜쥐어야 부자가 된다고 가르치지만 하나님 나라의 경제학은 정반대입니다. 심고 나누고 흘려보낼 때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시는 역설의 법칙이 지배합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중 하나는 결핍의 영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부족한데 어떻게 남을 돕나? 이거라도 없으면 큰일 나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자신의 것을 더욱 굳게 쥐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의 표현입니다. 나의 공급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하고 내 손에 쥔 물질이 나의 유일한 안전장치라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재정적 축복을 주시기 전에 우리 마음속에 이 견고한 결핍의 진을 무너뜨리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나눔의 기쁨을 심어주십니다. 나의 것을 나누는 것이 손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심는 가장 안전하고 수익률 높은 투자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때의 나눔은 십일조처럼 율법적인 의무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의 말씀처럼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는 고백이 터져 나오는 자발적이고 기쁨에 찬 나눔입니다. 어느 권사님의 실화, IMF 외환위기로 남편의 사업이 부도나고 하루아침에 길거리로 나앉게 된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절망 속에서 그녀는 마지막 남은 돈 몇만 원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당장 내일 먹을 쌀도 없는 상황. 그때 그녀는 주일 강단에서 들었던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잠언 11장 24절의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머금고 그 돈으로 쌀 한 포대를 사서 동네에서 가장 가난한 독거노인 할머니 댁에 가져다 드렸습니다. 자신의 처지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마지막 믿음의 고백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교회 구역장님이 찾아와 권사님 가정이 어렵다는 소식을 듣고 교인들이 마음을 모았다며 쌀과 무식 그리고 제법 큰 금액의 헌금이 담긴 봉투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자신이 심은 것과 비교할 수 없이 큰 것으로 그것도 가장 필요한 때에 채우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온몸으로 체험한 것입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녀의 마음에는 나눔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풍성한 열매로 돌아오는 씨앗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이후 그녀는 작은 식당을 시작하면서도 돈을 벌 때마다 어려운 이웃과 선교사들을 먼저 섬겼습니다. 그녀의 나눔은 더 큰 체험을 경험하는 통로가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사업에 복을 더하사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셨습니다. 당신의 지갑은 지금 닫혀 있습니까? 열려 있습니까? 당신의 나눔은 의무입니까? 기쁨입니까? 재정적 축복을 원한다면 먼저 주는 자의 기쁨을 회복하십시오. 당신의 손이 가난한 이웃과 하나님 나라를 향해 열릴 때 하늘의 보고가 당신을 향해 열릴 것입니다. 자기 점검 질문 1. 나는 재정에 대해 결핍감과 두려움에 시달리고 있는가? 아니면 풍성함과 감사를 느끼고 있는가? 이 나의 나눔 헌금, 구제 등은 억지나 의무감인가? 아니면 자발적인 기쁨인가? 3. 나는 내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가? 세 번째 징조, 내 능력이 아닌 주님만 의지하는 겸손의 무릎을 꿇게 됩니다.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신명기 8장 17절에서 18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정적 부요함을 주시길 주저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교만 때문입니다. 물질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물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생각하게 되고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될 위험에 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큰 축복을 주시기 전에 반드시 우리의 자아를 깨뜨리고 우리를 낮추시는 겸손의 훈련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마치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환도뼈가 부러지고 나서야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얻었듯이 철저하게 나의 힘과 지혜가 부서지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겸손의 무릎을 꿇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징조는 종종 극심한 재정적 고난이나 실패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우리는 비로소 두 손을 들고 항복하게 됩니다. 모든 인맥이 끊어지고 모든 지식이 무용지물이 되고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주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라고 진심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이 고백이 터져 나오는 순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시는 순간입니다. 잠언 22장 4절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고 약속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당신의 삶에 혹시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실패가 계속되고 있습니까? 그것은 당신을 망하게 하려는 저주가 아니라 당신을 낮추어 더 큰 축복을 담을 그릇으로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연단 과정일 수 있습니다. 한 사업가의 고백. 네제시온에는 성공한 IT 기업의 젊은 CEO였던 한 형제는 자신의 성공이 전적으로 자신의 뛰어난 능력 덕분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주일에도 골프 약속을 잡았고 기도는 형식적인 액세서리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믿었던 동업자의 배신과 급변하는 시장 상황으로 그의 회사는 순식간에 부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는 모든 인맥과 자금을 동원해 회사를 살리려 발버둥 쳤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될 뿐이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사무실에 홀로 앉아있던 그 밤, 그는 수년 만에 처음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내가 잘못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는 자신의 교만을 눈물로 회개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전혀 예상치 못했던 해외 투자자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기적적으로 회생의 기회를 잡게 된 것입니다. 그는 스타는 이셔킨 이해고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사업을 구해주신 것이 아니라 저의 영혼을 구해주셨습니다.
만약 그때 그 실패가 없었다면 저는 지금쯤 돈의 노예가 되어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고난은 저를 겸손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자기 점검 질문. 1. 나는 나의 성공이나 성취를 나의 능력 덕분이라고 은연중에 생각하고 있는가? 2. 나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직면했을 때 즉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가? 3. 나는 현재 겪고 있는 고난을 저주로 여기는가? 아니면 나를 낮추시는 하나님의 훈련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네 번째 징조, 환경을 뛰어넘는 자족과 감사의 고백이 터져 나옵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 말씀. 네 번째 징조는 가장 역설적이면서도 강력한 영적 증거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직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먼저 감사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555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조건부 감사에서 하나님 아무것도 없지만 지금 이 순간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라는 무조건적인 감사로 변화하는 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이라는 최악의 상황 속에서 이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부유함이나 가난함 같은 환경이 자신의 기쁨과 감사를 결정하지 못한다고 선포합니다. 그의 기쁨의 근원은 소유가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었습니다. 이 자족의 비결을 깨달은 사람에게 재물은 더 이상 삶의 목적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도구가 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재물 자체를 사랑하는지 아니면 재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시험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재물을 향한 끝없는 갈망과 불만족으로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재물을 맡기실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축복이 아니라 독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가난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작은 것에 감사하기 시작할 때 기적은 시작됩니다. 컵에 물이 반밖에 없다고 불평하는 대신 마실 물이 반이나 있음에 감사할 때 우리의 영적 시선이 달라집니다. 없는 것을 바라보던 시선에서 이미 주신 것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 감사의 눈이 열릴 때 우리는 비로소 더 큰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광야의 감사. 한 선교사 가정은 후원이 끊겨 당장 먹을 것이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아이들은 배고프다 울고 아내는 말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 선교사님은 가족들을 불러 모아 감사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숨 쉴 수 있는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곳으로 보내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시작한 기도였지만 감사 제목을 하나씩 고백할수록 마음속에 있던 두려움과 원망이 사라지고 놀라운 평안이 임했습니다. 바로 그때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그들의 사정을 전혀 알지 못했던 현지인 한 명이 자기가 농사지은 것이라며 옥수수 한 자루를 수줍게 내밀고 갔습니다. 그날 그 가족이 먹은 옥수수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만찬이었습니다. 재정적 축복은 종종 감사의 문을 통해 들어옵니다. 당신의 입술에서 지금 어떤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까? 불평과 원망입니까? 아니면 자족과 감사입니까? 환경을 뛰어넘는 감사가 시작될 때 당신의 광야는 끝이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기 점검 질문. 이슈. 나의 행복과 감사의 조건은 소유에 있는가? 아니면 관계 하나님과에 있는가? 2. 나는 최근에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건강, 가족, 공기 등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해 본 적이 있는가? 3. 나의 기도는 더 주세요라는 요구가 많은가? 아니면 이미 주신 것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이 많은가? 다섯 번째, 징조 이익보다 원칙을 지키는 정직의 걸음을 걷게 됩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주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잠언 11장 1절과 18절 말씀. 마지막 다섯 번째 징조는 눈앞의 이익을 포기하더라도 하나님의 방법을 끝까지 고수하는 정직한 걸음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그분의 축복은 반드시 거룩한 통로를 통해 흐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었다 할지라도 그 과정에 불의와 속임수가 있었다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축복이 아니라 스스로 쌓아 올린 모래성일 뿐입니다. 재정적 축복이 임하기 직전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의 정직함을 시험하는 마지막 관문을 허락하십니다. 세금을 조금 속이면 큰 돈을 아낄 수 있는 유혹, 계약서의 작은 글씨를 이용해 부당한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기회, 정직하게 말하면 손해볼 것이 뻔한 상황 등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 양심을 테스트하십니다. 이 유혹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무너집니다. 이번 한 번만 다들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야라며 스스로를 합리화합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축복은 문턱에서 되돌아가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재물을 담는 그릇이 아니라 깨끗하고 정직한 그릇을 찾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당장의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끝까지 정직과 공의를 선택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확실한 상을 약속하십니다. 사람의 눈에는 어리석고 미련해 보일지라도 그 정직한 걸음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시고 결국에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그를 신뢰할 수 있는 축복의 관리자로 세우십니다. 어느 가게 주인의 선택. 작은 과일 가게를 운영하던 한 집사님은 어느 날 아침 도매시장에서 실수로 훨씬 비싼 특등급 사과 한 상자를 일반 등급 가격으로 받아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팔면 몇 배의 이익을 남길 수 있는 상황. 가게 월세도 내기 빠듯했던 그에게는 뿌리치기 힘든 유혹이었습니다.
그는 잠시 갈등했지만 이내 마음을 정하고 트럭을 몰아 몇 시간 거리의 도매시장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도매상 주인은 그가 돌아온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은 주인은 그의 정직함에 크게 감동하여 당신 같은 사람에게는 공짜로 줘도 아깝지 않다며 오히려 더 좋은 과일들을 덤으로 얹어주었습니다. 이 일이 소문이 나면서 그의 가게는 믿을 수 있는 정직한 가게로 유명해졌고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직을 지키기 위해 포기했던 몇만 원의 이익과 비교할 수 없는 신뢰라는 가장 큰 자산을 얻게 된 것입니다. 자기 점검 질문 1. 나는 나의 일터나 사업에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정직하게 행하고 있는가? 2. 나는 재정적 이익을 위해 신앙 양심에 어긋나는 타협을 한 적은 없는가? 3. 나는 세상 방식과 하나님 방식 사이에서 갈등할 때 어떤 것을 선택하는가? 결론, 축복은 결과가 아닌 관계의 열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재정적 축복을 주시기 전에 나타나는 5가지 영적 징조, 청지기의 마음, 나누는 기쁨, 겸손의 무릎, 감사의 고백, 정직한 걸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5가지 징조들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순히 돈을 던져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재정이라는 도구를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의 성품을 다듬으시며 우리와 더 깊은 신뢰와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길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만약 당신의 삶에 이 5가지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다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감사하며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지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 빚어져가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재정적 축복은 이 거룩한 과정이 무르익었을 때 자연스럽게 맺히는 관계의 열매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 속에서 이 5가지 거룩한 징조를 발견하며 하나님의 때를 신실하게 준비하는 모든 믿음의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